네, 샤이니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아, 제가
후배죠? 친한 후배죠, 샤이니?
그렇습니다.
네.
샤이니 이 친구들을 제가 가까이서 항상 쭉 지켜봤는데 정말 항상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에요. 네, 데뷔 6년 동안 꾸준히 히트곡을 또 만들고요. 그리고 무대에서 항상 쓰러질 만큼 최선을 다하는 모습, 그 노력의 결실이 오늘 이렇게 빛을 보는 것 같아서 제가 또 선배로서 굉장히 뿌듯하네요.
맞아요. 자, 그런가 하면 그 샤이니의 키군이 우리
네.
네.
은지 씨하고는 또 각별한 사이 아니에요. 우결에서 파트너.
네, 아, 네, 거기서 친구가 됐죠. 네.
예, 축하 메시지 좀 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<laughs> 제가 전해도 될까요?
네.
네. 기범아, 그래, 축하한다. 앞으로도 더 쭉쭉 뻗어나길 바랄게. <laughs>
이건 뭐 거의 상남자들끼리 어떤 그런
<laughs> 네.
의리 있어 보여요. 그래요.
아, 우리 샤이니
네.
축하드려요, 두 분. 네.
여러분의 모습을 비춰드렸더니 또 함성이.
네.
예.
네네네.
자, 23회 하이원 서울 가요대상 1부를 함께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십니까?